이제 전체 이제 마지막 아마 일정이 될 것 같아요. 네, 지금까지 응원해 주시고, 네, 극장 찾아주시고, 네, 이렇게 너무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어, 다음에 또 좋은 영화 만들어서 또 인사드리러 오겠습니다. 다음에 네, 많이 기다려주시고요. 네, 정말 이 주 동안 수고도 많으셨고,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설계자에서 막내 전만 역을 맡은 탕준상입니다. 반갑습니다. 귀한 시간 내서 주말에 저희 영화 설계자 보러 와주셔서 진심으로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오늘이 이 주차 마지막 무대 인사, 이 주차? 뭐 총 마지막 무대 인사 마지막 관인데 이렇게 꽉 차 있는 모습을 여기서 보니까 너무 기분이 좋은 것 같습니다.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아직 영화가 끝난 건 아니니까 주위 분들께 많이 응원해달라고 네, 말씀 부탁, 좋은 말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설계자에서 월천 역할을 맡은 이현욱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 이제 마지막 무대 인사여서 네, 감사 인사를 이렇게 드릴 수 있어서 너무 다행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관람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 영화 아직 끝난 거 아니니까 곱씹을수록 조금 재미있는 영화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주변에 많은 얘기도 해주시고 어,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치현 역할의 이무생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이게 오늘 마지막 무대 인사거든요. 마지막 관에. 네, 그래서 뭔가 되게 아쉽고 그렇습니다. 여러분들도 아쉬우시죠? 네. 이렇게 영화 그냥 끝났는데, 재밌게 영화 봤는데 그냥 어, 여기서 가는 것도 그렇고 해서 참 뭐라고 말씀을 드려야 할지 모르겠어요. 어떻게 자리 잡고 아니 앉아서 우리 얘기나 좀 할까요? 네, 좋아요. 어떻게 가능하지 않대요. 예. 다음 영화관 또 봐야 되니까 예, 그런 마음만 여러분들 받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항상 건강하시고 그리고 찾길 조심하시고 예, 비 조심하시고요. 예, 누전될 것 같으니까 조심하세요. 이렇게 제가 주저리 주저리 말이 많아집니다. 그만큼 저도 가기 싫은가 봐요. 예. <laughs> 가기 싫은 마음 부여잡고 예, 또 극장 찾아주셔서 저희 설계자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항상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설계자 감독 이호섭이라고 합니다. 네, 이제 진짜 저희 무대 인사가 마지막이라서 제가 뭐 생각을 해봤더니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배우분들과 제가 작업을 할 수가 있어서 진짜 제가 성덕이 된 느낌입니다. 부디 조금이나마 제가 더 잘 담았길 바라며 저희 영화 이렇게 보러 와주셔서 항상 저희 되게 즐겁게 무대 인사도 뛸 수 있었고 너무 감사했습니다. 끝까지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양경민 역 맡은 김신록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어, 저 무대 인사 처음 해보는데요. 이 설계자 때문에 제가 무대 인사도 이렇게 돌아보고 또 마지막 무대 인사에서 여러분들 뵙게 돼서 너무 어, 반갑고 감사한 마음입니다. 여러분 어, 영화 재밌게 보셨길 바라고요. 또 영화 재밌게 보셨다면 어, 나가셔서 좋은 분들하고 식사하시고 술 한잔 하시고 하시면서 설계자 이야기 많이 나눠주세요. 그래서 옆 테이블에서 설계자 뭐야 뭐야 하면서 예매해서 오늘 밤에 설계자 보러 올 수 있도록 여러분 많은 홍보 부탁드립니다. 삼 주차, 사 주차 때도 영화가 계속됐으면 좋겠고요. 저도 엔사 관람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아주 감사드린 마음에 여기서 랜덤으로 세 좌석을 뽑아서요. 설계자 스페셜 굿즈 에코백하고 그리고 카메라를 챙겨서 나오시면 저희와 함께 사진을 찍을 수 있는 그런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좀 별로 밋밋한 것 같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첫 번째는요, F열에 이 번 계신가요? F열 이 번 계십니다. 축하드립니다. 두 번째는요, C열에 십오 번 계신가요? 축하드립니다. 네, 마지막은요, D열에 사 번 계신가요? 축하드립니다.